아, 좀 맛이 있긴 있는데 오레오라고 생각하니까 뭔가 좀 냉정해지던데. 오늘은 꼬소소라는 데서, 이건 비건 베이커리는 아니고 일반 베이커리인데 이렇게 갸또 택배를 해서 주문해봤어요. 안 풀리게 세로로도 테이프를 붙여주셨네요. 이번에는 꼬소소의 흑임자 바스크 치즈케이크입니다. 바스크 치케 중에 이것만 샀던 이유가 당연히 맛있을 것 같아서, 할 말이 없을 것 같아서 이것만 그냥 맛있게 먹으려고 샀거든요. 되게 고소하고 치즈케이크라는 느낌도 확실히 나고, 어디냐면 이런 밑바닥이나 그런 데서, 그리고 흑임자의 고소한 맛이 되게 잘 나고 그렇게 많이 달지 않고 좋아요. 딱 적당히. 물론 제 기준이 조금 단 쪽에 맞춰져 있긴 하지만 이게 한 구천 원인데 칼로리는 이게 팔백이랬나? 그래서 한 끼로 먹기에는 칼로리도 그렇고 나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딱 흑임자 치케. 일반 바스크 치케보다는 조금 더 꾸덕한 느낌인 것 같아요. 이건 당연히 맛있었다. 이번에는 꼬소소의 초코베리입니다. 조금 높이가 있는 편? 제 손가락이 좀 짧긴 하지만 위에 크림이 같이 얹어져 왔는데 안 무너지고 잘 왔어요. 포장도 되게 꼼꼼하게 하셨더라고요. 이쪽은 초코 비중이 낮아서 이 가운데 거 맛이 두드러지는데 되게 상큼해요. 그리고 엄청 달아요. 가나슈가 섞인 것 같은 화이트 초콜릿이랑 라즈베리 맛. 엄, 엄청 다네요 진짜. <laughs> 밑에는 다크 초코예요. 별로 안 달아요. 카카오 칠십육 퍼센트 맛. 되게 달고 진하고 꾸덕한 맛이라서 제가 안 좋아할 수 없는 맛이네요. 크림은 이건 당도 일이나 이 정도? 음, 부드러운 크림이에요. 당도가 여기에 집중돼 있어서 다 같이 먹으면 밸런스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달아. 개인적으로는 라즈베리 비중이 조금만 줄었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한 칠십 대 삼십 느낌인데 육 대 사나 오 점 오 대 사 점 오 이 정도로? 물론 제 취향에는요.
초코 있는 부분만 먹으니까 좀 심심하게 느껴져요. 아무튼 이건 달고 상큼하고 맛있다. 이번에는 꼬소소의 오레오 갸또입니다. 오레오 들어간 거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하면서 맨날 사죠. 음, 맛있는데? 왜 맛있지? 제가 오레오 들어간 걸 별로 안 좋아하는 게 그 내고 싶은 맛이 오레오 맛에 묻힌다는 느낌을 받아서거든요. 음. 근데 이건 좀 잘 살리는 느낌? 크림이랑 오레오 갈린 맛이 되게 잘 어울리고 크림이 되게 풍부한 맛. 잘 보시면 이게 이 단이거든요. 시트를 빼고라도. 뭐가 다른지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조금 짠맛? 오레오 맛이 나긴 나는데 잘 녹아있는 느낌이고 어려운데? 같이도 먹어봐야 되는데 따로따로 맛도 보고 싶으니까 난감하네요. 살짝 컨닝을 해왔는데 이 부분이 아마 오레오 크림치즈 같고 이 부분은 오레오 가나슈 같고 여기 베이스는 오레오 갸또라고 합니다. 전체를 한 번에. 아, 좀 맛이 있긴 있는데 오레오라고 생각하니까 뭔가 좀 냉정해지던데? <laughs> 이럴 거면 오레오를 먹지라는 느낌이 없는 것도 아닌데 그래도 그거랑은 다른 맛이 있다. 먹어볼 만하다. 오늘은 꼬소소의 참깨 갸또입니다. 크림부터가 고소해요. 엄청 꾸덕하고 고소하고 되게 달아요. 음, 처음에는 조금 콩가루랑 헷갈렸는데 확실히 참깨 맛이구나. 이거 조금만 덜 달았어도 더 좋았을 것 같은데 화이트 초콜릿이라 어쩔 수 없나? 그 뒤에 갸또 부분 먹어볼까요? 여긴 별로 안 달기 때문에 앞이랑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살짝 고소하고 크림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어요.
같이 먹으니까 비율이 딱 맞아요. 맛있다. 전체적으로는 괜찮네요. 이번에는 꼬소소의 흑임자 인절미 갸또입니다. 고소하네요. 달고 생각보다 많이 달진 않고 조금, 아 조금은 아닌데 아무튼 달아요. 여기도 달고 고소해요. 근데 콩가루 맛이 맛있어. 너무 과하게 달지 않고 이걸 걷어내고 갸또만 사실 흑임자인지도 잘 모르겠는 조금 단 갸또예요. 좀 고소한 것 같기도 한데 뭔가 다른 게 너무 강렬해서 묻히는 느낌. 그래도 다 같이 먹으면 차라리 그게 밸런스가 맞으니까요. 아무튼 요것도 그냥 맛이 있었다. 다 같이 먹어야 돼요.